안녕하세요. 스마트폰 강사 유순미입니다. 중구 평생학습관인데 저번 주에 하던 네이버 기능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 다 보지 못해서, 자, 네이버 저번 주에 업데이트 하셔서 이번 주는 안 하셔도 될 거예요. 한번 터치해서 요 화면이 나오게, 홈 화면이 나오게 열어주세요. 네이버 여셨으면 여기는 저번 주에 제가 설명드렸고 여기에서 하나 더 설명드리고 수업을 종료했습니다. 요 동그라미 지금 깜빡깜빡거리는데 얘를 한번 터치해 보시면 내 주변까지만 하고 제가 수업을 종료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검색, 이거는 우리가 손가락으로 검색어를 쳤을 때 찾아주는 기능이 다 그림이 그렇습니다. 파파고는 번역기입니다. 우리가 외국어를 한국어로, 한국어를 외국어로, 여기에는 파파고에는 한 20여 국 조금 넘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쇼핑 렌즈 있고 QR코드 있는데 이게 전부 다 요 렌즈라는 곳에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쭉 건너뛰고 그냥 렌즈로 들어오실 거예요. 자, 렌즈 한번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카메라가 열립니다. 카메라. 카메라 열리셨어요?
예. 예.
자, 카메라가 열리면 예, 우리가 말로 아니면 문자로 물어볼 수 없는 애들이 있어요. 이게 뭔지 궁금한데 물어볼 수가 없어. 산에 같은 데 이렇게 다니시면 이렇게 풀 같은 것처럼 생겼는데 이게 뭔지 궁금하면 이 카메라로 찍어보시면 뭔지 이름과 함께 100%라고는 나오지 않습니다. 99%가 확실한 거고 51%가 넘으면 긴가 민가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 보통 이제 카메라로 꽃 찍으면 이게 무슨 꽃이다 하는 나오고 그러는데 얘는 그럴 때 쓰시는 거다. 이 물건이 뭔지 내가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모르겠어. 그럴 때 요 카메라 렌즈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 터치를 해서 찍으면 이게 무슨 물건인지 얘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자,
아, 물건까지 가르치고 꽃 모양이고.
예, 제가 지금 목 이어폰이 있는데 얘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얘는 그냥 이렇게 대고 있는 게 아니라 찍어야 돼요. 찍으면 내 갤러리에 안 남습니다. 자,
가방 나오네.
네. 저는 지금 목 이어폰을 놨는데 안 나오네요.
가방 이거 나와. <laughs>
자, 그리고 유사 이미지가 나와요. 비슷한 이미지. 안경이죠. 근데 지금 이 테두리가 이렇게 목 이어폰하고 비슷하다고 나온 거예요, 그림이. 그래서 가격도 다 나옵니다.
가격까지 다 나오네. <laughs>
아니, 그 그림이 찍으면 이게 어디.
예. 카메라를 터치하셔서, 자, 카메라 돌리기 전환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와우, 내 얼굴이 나오는데 내 얼굴하고 비슷한 사람들이 또 떠. 나를 찍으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찍으면, 그리고 지금 안경이 제 얼굴에서 포인트고 그 다음에 머리가 포인트라 그거를 잡아서, 둥근 달이네, 둥근 달. 유사 이미지 지금 50포인트가 됐네요. 저는 지금 50포인트가 됐는데 제 화면 한번 보세요. 내가 찍으려는 게 아니고 옷이 아니고 지금 제 얼굴이었는데 50포인트가 됐는데 요 옆에 보면 네모칸에 돋보기 그림이 있어요. 걔를 한번 더 터치했더니 지금 이렇게 옷, 안경 해서 이렇게 유사 이미지로 나옵니다. 말, 사람 얼굴. 안경 터치하면 안경, 제 얼굴 터치하면 여기 있죠? 옷, 안경, 얼굴. 저하고 비슷하신 분들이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스마트 렌즈는 내가 궁금할 때 뭘 해서 찍어 보시는 거다. 그 다음에 요 옆으로 밑에를 살짝 넘기면 쇼핑 렌즈라는 게 보여요. 쇼핑 렌즈. 자, 쇼핑 렌즈는 내가 물건을 하단에 스마트 렌즈 옆으로 넘기면 쇼핑 렌즈가 보입니다. 그러면 내가 물건을 사기 위해서 얘를 찍잖아요. 그러면 가격대별로,
아, 그래서 아까 가격이 다 나왔구나.
판매처별로, 가격대별로, 자,
쇼핑 렌즈 눌러요?
이렇게 해서 찍으면, 자, 이렇게 가격대별로 20개에 14,100원이다. 자, 얘는 40개인데 30,800원이다 그러면 훨씬 비싸죠. 사실 알고 보면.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가격대별로 다 해서 나와요.
음,
그 다음에 요렇게 숫자가 있는 경우는 얘를 터치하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야 옆으로 가서, 그러니까 요걸로만 해도 가격 비교해서 저렴하게 사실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근데 여기서 제가 해보니까 주의하셔야 되는 게 배송료. 배송료를 포함 안 한 상태에서 저렴한 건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배송료를 포함하면 훨씬 비싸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배송료가 무료라고 써 있는 거는 가능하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찍어봤더니 한 3,000원 싼 게 있어서 그거를 제가 구입하려고 터치해서 들어가 보니까 배송료가 30,000원이야. 그러면 안 되죠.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판매처가 이름이 써 있어요. 어디서 파는지. 그래서 여기는 남양몰. 이렇게 보면 거의 남양몰인데 얘가 지금 직접 파시나 봐요. 남양몰에서. 자, 내가 사고 싶은 옷이 있었다. 그래서 보고 사진을 얼른 찍어놔. 그러면 갤러리로 들어오잖아요. 일반 카메라로. 그러면 갤러리를 열어서 얘를 터치를 하면 물어봐요. 그러면 항상으로 놓으시면 다시는 안 물어봅니다. 그랬을 때 터치하셔서 여기에 있는 걸로 물어보실 수가 있어요. 내가 찍어 놓은 걸로. 그래서 제가 찍어 놓은 사진으로 물어보니까 여기가 맞냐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맞으면 그냥 올리시면 돼요. 그랬더니 지금 비슷한 이미지의 옷들이 이렇게 다, 아니 옷이라네, 꽃들이 다 올라왔어요. 핑크색에 이파리 5개짜리. 다음에 옆으로 살짝 넘기시면 문자 인식이 있습니다. 요거는 글자가 작아서 내가 잘 안 보여. 그러면 글자를 찍으시면 크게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 놓고 제가 글자를 찍잖아요. 그러면 얘가 지금 물어보는 거야, 지금. 요 하얗게 된 칸막이들을 글자라고 인식을 해서 요거를 전체를 다 이제 할 건지 전체 선택하면 요 아래에 크게 글자를 다 써줘요. 그래서 위로 올려서 읽으실 수가 있어요. 요렇게 보시면 요 하얀 부분이 지금 선택이 됐다 소리예요. 위에는 사진이기 때문에 얘가 알아서 선택을 안 해준 거예요. 그래서 얘를 전체를 다 보겠다 그러면 전체에 체크하시면 되고요. 난 전체 말고 내가 보고 싶은 부분만 보겠어 그러면 꼭 누르시면 요렇게 지금 파란색으로 된 데만. 그래서 여기 크게 다시 보이죠?
아, 나오네, 진짜.
예. 자, 전체를 선택을 하면 요렇게 크게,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다 읽어보실 수가 있어요.
어떤 걸 찍으신 거예요, 선생님?
전 지금 책장, 글자가 있는 책장.
이 전체 선택을 누르면은.
자, 그 다음에 보시면 번역이라는 써 있어요. 올려보시면 번역이라는 게 있으실 거예요. 얘를 터치를 하면 얘가 지금 요렇게 지금 번역을 했는데, 자, 들어보실 수 있는 기능 아시죠?
Kimjang sharing. We shared Kimjang of love to 1,200 generation neighbors.
소리가 안 나.
KD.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소리로도. 자, 여기서 번역을 터치하시면 한글을 영어로만 바꿔줘요. 지금 돼 있는 게 번역이라고 써 있는 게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가를 A로 번역. 그래서 한글을 영어로만 바꿔주는데 이렇게 선택해서 지금 제가 요만큼 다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번역을 누르면 이렇게 한글 있는 걸 영어로 바꿔주겠다 그 소리인데 지금 인식을 잘 못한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랑의 김장 love to 1200포기 이렇게 해서 한 줄만 지금 KT까지만 얘가 번역을 해 놓은 거예요.
자, 문자 인식에서 작은 것만 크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번역도 가끔 한데, 제가 한번 한문을 찍어 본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 뜻을 가르쳐 주더라고요. 문자 인식에서 제가 지금 갖고 있는 한문 글자가 없어서 못 보여드리는데 그런 게 있고요. 와인 라벨이라는 게 있어요. 자, 와인 라벨에 놓고 자, 사진을 찍잖아요. 라벨이라는 게 요 부분이잖아요. 라벨 부분을 사진을 찍으시면 세계적인 선호도, 이게 지금 인기가 어느 정도 좋은지, 그 다음에 이 와인의 맛에 대해서 떫은 맛이 강한지 신맛이 강한지 아니면 탄산이 좀 들어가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줘요. 그래서 와인 모르시는 분들도 이렇게 찍어보고 난 단 게 싫다 그러면 달다는 글자가 있으면 그거 말고, 그래서 좀 저렴하게 잘 사서 드실 수 있다는 거.
와인 라벨에 갖다 놓고 와인을 찍으면
예, 찍으시면 돼요.
이건 와인에만 해당되는 거지.
와인.
예, 와인 라벨이기 때문에 와인만 해당됩니다. 제가 와인까지는 못 들고 다녀서 수업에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 여기 있구나. 전에는 여기 없었거든요. 아, 다음 기수부터는 여기다가 와인을 한 병 갖다가 찍어놓고 <laughs> 보여드려야겠다. 자, 요렇게 해서 보시면 이제 세계적으로 얼마 정도 사람들이 선호하는지, 무슨 맛이 얼마큼 있는지. 그래서 요즘은 와인 선물들도 저렴한 가격에서 많이 하시거든요. 그랬을 때 여기에서 보고 저렴해도 맛이 좋은 걸로 선물도 가능하다. 내가 먹을 땐 더 맛있는 걸로. <laughs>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와인 라벨까지 오셨고요. 쭉 다시 밑에서 쭉 오시면 QR코드, 바코드 있습니다. 얘는 찍는 게 아니고 QR코드, 바코드 있는 데를 카메라를 갖다 대는 거야. 그러면 그 제품이 뭔지 그런 것들이 다 보입니다. 자, 제 화면 보시면 얘가 지금 QR코드, 바코드 여기 가운데에 이렇게 하면 상단에 지금 이렇게 해서 얘를 터치를 하면 쭉 또 떠요. 자, QR코드, 바코드는 QR코드나 바코드 있는 데만 이렇게 비치면 거기에 대해서 상세히 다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뭔지를 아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선생님 얘기하신 홈쇼핑도 아마 QR코드가 보이면 이렇게 터치 보여주면 아마 그 쇼핑 앱 자체가 열릴 거예요. 터치하시면. 그래서 하실 수 있고, 얘가 안 되는 애들도 있습니다.
그거는 코리아 닷이라고 해서 등록을 해야 돼요. 코리아 넷, 코리아 닷. 거기에 상품을 등록을 해놨어야 되는데 상품을 등록을 안 했으면 얘가 인식을 못합니다. 자, 네이버는 요렇게 요 렌즈 종류만 잘 사용해도, 여기만 잘 사용해도 굉장히 편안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다. 자, 네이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 갈게.
아니, 스마트.
자, 그래서 네이버 끝나셨으니까 다시 오셔서 플레이스토어, 지금 있으신 분도 있고 없으신 분도 있기 때문에 혹시 싶어서 플레이스토어에 오시면 앱을 설치할 때는 늘 앱에 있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상단에 보면 돋보기 있는데 손가락으로 터치를 하시면, 자, 글자를 쓰게 돼 있죠. 그러면 다음, 네이버하고 똑같이 다음도 검색하는 창이죠. 요렇게 쓰신 다음에 얘 상단을 터치를 하셔도 되고, 자, 그러면 요렇게 보인 아이콘이 있습니다. 다음은 요렇게 생긴 겁니다. 그래서 설치라고 뜨시면 설치하시면 되고요. 저처럼 그냥 열기라고 하시면 열기를 터치하시면 업데이트가 뜰 수도 있고 요렇게 화면이 뜰 수도 있습니다.
안 돼 있으면
자, 다음에서 요 꽃 모양이나 마이크, 음표 요런 표시가 요 끝에 있어요. 자, 얘를 한번 터치하시면 하단에 요렇게 꽃 검색이라고 있습니다. 얘를 터치를 하시면 요런 화면이 보여요. 이게 뭐냐면 꽃을 여기다 찍으라는 소리예요. 여기 안에 꽃을 찍으라고. 요 카메라 있죠? 카메라를 터치를 하는 순간 꽃이 찍혀요. 그러면 이거는 무슨 꽃이다 그런 것들이 나옵니다. 무슨 꽃에 몇 퍼센트 가깝다.
그게 안 뜨고, 앱, 그럼 어디로 가요?
자, 저희는 지금 실내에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꽃이 없어서 여기가 본인 갤러리입니다.
아, 예.
네모칸이. 그래서 터치를 하시면
눌러요?
힘드네.
내 갤러리가 이렇게 열려요. 그래서 여기에서 꽃을 찾으시면 돼요. 내가 꽃 찍어 놓은 게 있다. 그러면 저는 지금 이렇게 꽃을 찍어 놨는데 얘를 찾아서 터치를 하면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항상입니다. 한 번만 하면 내가 물어볼 때마다 이거를 터치해 줘야 돼. 근데 항상으로 놓으면 다음부터는 그냥 바로 열리게. 그래서 요 네모칸이 보이시죠? 네모칸 안에 꽃이 들어오게 완료라는 글자를 누르면, 자,
나는 갤러리가 안 나오는데?
이 꽃은 장미일 확률이, 요런 장미 같은 건 우리가 특별히 알아볼 게 없지요. 자, 그래서 보면 요즘 장미꽃들이 이렇게 보이고, 자, 요게 몇 월부터 몇 월까지 개화하는지, 그 다음에 꽃말은 뭔지, 요런 것들에 대해서도 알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 호연꽃인데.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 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산에 다니시면서 찍으시는 게 대부분 보면 꽃인데 이게 먹는 건지 안 먹는 건지 그런 걸 알고 싶어 하시거든요. 갤러리에서 다운로드해서 제가 얘를 갖고 왔어요. 그래서 완료 누르면
데이지.
데이지 요렇게, 얘도 먹는 게 아니네. 자, 요렇게 해서 제가 앨범에서 다시 꽃을 하나 갖고 왔어요. 그랬더니 얘가 지금 인식을 했어요. 자, 흰색 민들레일 확률이 99%다. 그러면 이게 얘는 흰색 민들레인 거야. 100%라고는 나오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본인들 앨범에 없으면 제 화면 보시고 다음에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배워가셔야 돼요. 자, 요렇게 해서 나오면 이 꽃이 이런 건데, 자, 이렇게 위로 올려보면 우리 뭐 외떡잎 식물, 뭐 그 쌍떡잎 식물 뭐 그런 거 배우듯이 요렇게 나오는데, 민들레는 산채류예요. 산채류라는 건 내가 먹을 수 있다는 소리야. 자, 그래서 보관 방법은 요렇게 흙을 털지 않고 캐다가 흙을 털지 않고 신문지에 싸서 지퍼백에 넣어서 냉장 보관하면 오래 간대. 자, 그 다음에 식용 부위는 뿌리부터 해서 모든 걸 다 먹을 수 있대, 민들레는. 어? 그러면 민들레는 어디에 좋아? 간 기능 개선, 염증 완화, 면역성 강화, 체내 독소 제거, 요런 데 다 좋대요.
식용 가능한 거에 대해서만 그렇게 나오는군요.
예. 식용 가능한 건 내가 먹을 수 있다는 걸 가르쳐주고 먹으면 어디에 좋은지를 가르쳐주는데, 그냥 보여주는 건 언제 개화하고 뭐 그런 것들만 보여줍니다.
그렇지, 뭐 원산지, 뭐, 시기.
그래서 원래는 햇빛에 잘 말려놨다가 썰어서도 쓴대요. 자, 그래서 보시면 요 더보기라는 글자가 또 있어요. 얘를 터치해서 보면 아까 위에서 본 거하고 똑같은 글자가 또 있어요. 여기 간 기능 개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자, 다시 위로 쭉 올라오면 이 꽃검색의 사진 위에 관련, 연관 해서 이런 글자가 있어요. 그러면 밑으로 화살표가 있어서 밑으로 화살표를 터치를 하시면 민들레 차 어떻게 만드시는지 가보면 그런 것들이 써 있습니다. 우리 민들레가 노란 민들레, 하얀 민들레 있는데 흰 민들레가 더 좋다고 소문이 나서 흰 민들레는 보기가 좀 힘들고 노란 민들레는 길에서 굉장히 많이 보시죠?
흰민들레는 약대지.
거짐 효능이 똑같습니다.
효능이 똑같아요?
거짐 똑같은데 하나만 틀려. 간 기능 개선. 노란 민들레는 간 기능 개선이 없어. 그 차이예요. 그래서 간이 안 좋으신 분들, 술 많이 잡수시고 하시는 분들 흰 민들레가 더 좋고요.
민들레 맛있어.
그 다음에 우리 토종 민들레가 있고 서양 민들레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우리가 어딜 가셔서 산행 가실 때 하실 때 찍어서 보시면 거기에 대해서 다 알아보실 수 있다. 요렇게 해서 꼭 검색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다시 터치를 하시면 음악 검색이라는 글자가 보이실 거예요.
네.
자, 이거는 내가 라디오를 듣거나 길을 가실 때 음악이 너무 좋아. 근데 얘가 누가 불렀는지 무슨 음악인지 모르겠어. 그럴 때는 음악 검색을 터치를 하면 얘가 가르쳐줘요. 그리고 옛날에 내가 소실적에 되게 좋아하던 노래인데 이게 뭔지 기억이, 노래는 다 알겠는데 가사를 모르겠어. 그러면 얘를 터치를 하면 얘가 다 가르쳐줘요. 자, 지금은 터치해도 못 가르쳐줍니다. 왜요? 노래가 없어요. 자, 제가 지금 잠만 자고 갈게.
아까 그럼 아까 윤종신의 뭐 음악이 그거였었어요?
네, 윤정수.
제일 처음에 나온 게?
아니요.
음악을 듣고 있는 중입니다.
음악을 듣고 제목이 나오면 제목을 터치를 하면 이렇게 가사가 다 나와요. 그래서 더보기를 하면 내가 가사를 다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곡 재생은 맛배기만 해줘요. 끝까지 해주지 않습니다.
내야죠.
그렇죠. 멜론을 하셔야지만 얘가 완전 다 보여져요. 요렇게 해서 지금 들어보셨는데 무료 음악 다운받는 곳으로 가실 거예요. 자, 음악 검색을 해서 내가 좋아했던 음악이나 모르던 음악, 가사가 나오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아, 이거 너무 좋다 그러면 받아보고 싶으면, 자, 우리 다시 플레이스토어로 오셔서 앱을 설치하셔야지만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음악 검색 눌러요?
자,
플레이스토어에서
그 다음에 상단에 하셔서 음악을 다운받으니까 음악 다운이죠. 음악 다운.
음악 다운이라고 써야 되나요?
예.
저도 썼어요.
쓰신 다음에 맨 위에 음악 다운을 터치하셔도 되고 옆에 돋보기를 터치하셔도 이런 화면들이 나옵니다.
음악 다운.
아, 이거 터치를 이거 음악도.
설치를 하면은
여기 나오시면 이 검색어에 내가 좋아하는 가수, 내가 좋아하는 음악, 아니, 제목, 그걸 쓰시면 돼요. 여기다.
가수 이름을 써요?
예. 임영웅 해서 치면, 자, 임영웅 씨 노래가 이렇게 다 나와요. 지금. 자, 근데 임영웅 씨 노래 중에 뭔가 하나를 제목을 알아서 나는 한 곡만 듣겠다 그러면 제목을 쓰시면 돼요. 네, 저는 지금 제목 알고 있는 게 별로 없어서,
그럼 임영웅 노래 모음을 터치하면 되나요?
자, 요렇게 나오시면 밑에 숫자가 1시간 4분 동안 계속 임영웅 씨가 노래를 부른다 그 소리예요. 24곡. 그 다음에 자, 1시간 52분 동안 되는 게 있다. 여기, 예, 요 시간이에요, 이게.
숫자가 시간이 안 나오네?
그 시간.
안 나오네?
요렇게 나오시면 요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들어보는 거예요. 노래를 들어보실 수가 있어요.
들어봐요.
왜냐면 내가 한 곡을 선택하면 가수마다 부르는 맛이 다 틀려. 그래서 나하고 감성이 맞는 가수가 있어. 저 같은 그래서 노래 제목을 쓴 다음에 쭉 들어봐요. 그래서 원곡자보다 더 좋으면 다른 편곡자들 걸 듣지.
제가 다른 거를 쓰다가 일로 갈아탄 이유가 이거예요. 와이파이 있는 데서는 공짜고 여기에서 바로 플레이를 하면 데이터 있는 데서는 내 데이터가 나갑니다. 대신 1시간 4분이 끝나면 1시간 52분짜리로 바로 연결이 돼. 로테이션으로. 바로바로. 그러면 하루 종일 들어도 임영웅 노래 똑같은 노래도 많지만 다 못 들어요. 이게 좋은 거야. 다른 데는 한 곡 터치해서 들어보면 다음에 또 다른 곡 들으려면, 다음 거 들으려면 다시 터치를 해야 되거든요. 얘만 쭉 플레이가 되더라고요.
아, 참.
자, 플레이 버튼은 듣는 거고 얘는 아주 간단해요. 여기 구름 모양만 터치를 하면 다운로드가 돼요. 그러면 내 폴더에 들어가.
다시 해요.
요 앞에 화살표는 들어보는 거고 요 뒤에 구름은 내가 저장할 때 쓰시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지금 현재,
지금 노래를 플레이를 했더니 노래가 계속 들려요. 나는 뭐 딴 거 또 해야 되는데. 그러면 요 상단에서 밑으로 내리시면 이렇게 지금 플레이 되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정지시키시면 돼요.
아, 예, 음악 다운이라는 게 이게 돼 있는 모양이에요.
그 다음에 다운로드라는 걸 터치를 해보면 내가 다운로드 했던 노래들만 쭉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를 터치를 하면 여기서도 로테이션으로 밑으로 이 노래가 하나 미치게 그리워서 이 노래가 끝나면 안아줘로 바로 넘어가 버립니다. 이렇게
그러면
해서 다운로드 된 걸 확인을 하셨어요. 그래서 한참 듣다 보니까 이제 지겨워. 이 노래 말고 딴 노래 또 넣고 싶어. 그러면 여기 점 3개 누르시면 목록 삭제 있어요. 그러면 요 목록에서 사라져요. 내가 다운로드 받은 목록에서. 예. 요렇게 하면,
이거 찍으려면 어떻게 찍어요? 음악 나와.
아니, 이거 다 선생님.
자, 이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